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붐 크런치! 안녕하십니까, 디크런치입니다. 아, Pops in Seoul에 왔습니다. 저희 디크런치가 이번에 저희가 몇 번째 미니 앨범으로 돌아왔죠?
세 번째.
네, 세 번째 미니 앨범 저희 비상 Across the Universe로 디크런치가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저희 비상은요, 타이틀곡 비상은 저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팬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비상할 수 있다라는 저희 디크런치의 아주 포부가 가득 담긴 메시지를 담은 곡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Pops in Seoul 온 만큼 또 재밌는 게임도 하고 팝스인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시간 보내러 왔으니까요. 저희 함께 즐겁게 즐겁게 시간 한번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즐겨보시죠.
즐겨보시죠.
속삭여줘 keep your 꽉 잡아 on my back. 점점 더 커져가는 my shockwave Across the universe.
안녕하세요. 디크런치에서 댄스와 랩을 맡고 있는 찬영입니다. 저는 디크런치에서 cutie하고 섹시하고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제 스스로. 그리고 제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것은 춤입니다. 네, 프리스타일 댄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5, 6, 7, 8.
오, 살아 숨쉰다.
네, 그리고 저는 울산에서 왔고요. 사투리도 잘 못하고 표준어도 잘 못합니다. 그리고 코끼리 소리를 낼 줄 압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크런치의 19살 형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막내 딜란입니다. 네, 이제 2달 뒤면 성인이 되고요. I'm really fluent in English because I was born in New Zealand. And I'm really proud to be here right now. And please keep your eyes on the new mini album, Across the Universe. And keep your eyes on the D-CRUNCH members and Dylan too. 그리고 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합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디크런치에서 두 번째 막내를 맡고 있는 정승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도 2달 후에는 성인이 되는데요. 정말 너무 떨리고요. 그 다음에 키는 180 정도 되고, 팀에서 두 번째로 키가 가장 큽니다. 그리고 다들 앞서서 개인기를 했기 때문에 저도 한번 개인기를 한번 하나 해볼까 합니다. 무슨 개인기냐면 저는 헬륨가스를 안 마시고 헬륨가스 먹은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헬륨 풍선 있고, 아아.
안녕하세요. 네, 앞으로도 저희 디크런치 더욱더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디크런치의 리더이자 메인 댄서 그리고 메인 창작퍼를 맡고 있는 만능꾼 OV라고 합니다. Wow. 메인 래퍼인 만큼 제가 랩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 I got some skills in my head. 이건 나의 프리스타일. 전부 다 씹어 삼켜주지 like a crocodile. 척하는 건 멀쓰건 멋없어 삶 추천해주지. 이건 내게 new paradigm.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Peace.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지금까지 이런 자기소개는 없었다. 이건 자기소개인가 소개자기인가. 안녕하세요. 디크런치에서 리드 보컬과 댄스를 맡고 있는 현오입니다. 오늘 Pops in Seoul 와서 정말 즐겁고 앞으로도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전 지구상에서 제일 귀엽거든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디크런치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23살 현욱이라고 합니다. 안녕. <laughs>
Same bed but I feel just a little bit bigger now.
네, 이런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요. 아름다운 목소리에 지성까지 겸비한 현욱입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디크런치에서 맏형 맡고 있는 현호라고 합니다. 일단 저의 장점은 가장 크가 제일 크고요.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얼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전은 이렇게 좀 카리스마 있는 얼굴에 약간 허당미가 있는 성격이 있어요. 네.
잘생긴 민구다.
네. <laughs> 네, 저의 자기소개는 여기까지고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크런치의 민혁입니다. 나 솔직히 할 말이 있어요. 너 좋아해요. 저는 사실 카메라를 이렇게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입은 것처럼 저는 후드 집업이 되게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멤버들 8명, 그 다음에 우리 가족 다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저는 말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카메라 사랑합니다.
온다 온다. 자, 마음속으로 노래하세요. 마음속으로 노래하세요. 마음속으로 평화를 찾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마음속으로 노래를 하면은 괜찮습니다. 좋아, 좋아. 마음속으로 노래해, 마음속으로 노래해, 마음속으로 노래해, 마음속으로 노래해. 이게 연습량이다! 이게 연습량이다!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하는 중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마하반야 신경 자, 타, 타, 좋아. Come on.
Come on이요.
마음속으로 편안하게
야, 나 까먹었어. 이쯤이면 내 파트 나오고 그 다음 재고
천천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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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어디야 이거야
정승이 정승이 정승이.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여러분 주작 아닙니다.
한 마리
꼴꼴 헤엄치다 뒷다리가 쏙. 오 대박. 오케이.
맞아 맞아.
뭐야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와.
힘들다 이거 어려워.
그래도 우리 좀 잘한 것 같은데? 맞아, 다 맞았어요.
잘했는데?
할만한데?
잘한 것 같아, 잘한 것 같아.
저희 중에 절반 맞죠? 네, 저희 중에 4명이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이번에 미션이 성공인데요. 저희가 그 전에 연습 시간을 충분히 준다고 하십니다. 연습을 계속 해보고.
근데 이게 또 많이 하면 안 돼요. 뭔지 아시죠? 계속해서 성공할 때 한 두 번 정도 성공했을 때 멈춰야 돼요.
한 두 번 정도
오케이, 오케이. 다음 누구?
도전 도전 도전. 아, 도전! 도전! 오케이.
할 수 있다.
안돼 너무.
나. 저 도전, 도전, 저 도전.
오케이. 자,
세 번 기회 남는가?
한 명 됐어요. 한 명 됐어요.
한 명 성공.
세 명만 하면 돼.
세 명만 하면 돼. 세 명만 하면 돼.
도전이요.
자, 현욱이 형 도전.
도전하겠습니다.
자, 핑크 머리.
아, 뭐해? 뭐해? 도전! 얘들아 소리 질러! Nice nice. 두 명만 하면 돼. 두 명만. 두 명만. 야, 찬영이 왜 이렇게 잘. 포커스 도전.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잘해?
야, 부담 갖지 마.
여러분, 리더의 역할이 뭔지 아십니까? 힘들 때 팀을 위해서. 아, 자. 야, 물병 바꿔, 물병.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전! 아,
안녕.
안녕.
여러분, 이거 즐거웠어요. 도전!
흥치풍. 어? 정답! 우주소녀 선배님, 쪼꼬미 선배님들의 흥치풍.
정답, 정답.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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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뭐야 그게? 어? NCT 선배님.
NCT 선배님의 Cherry Bomb.
정답! NCT 127 선배님들의 Cherry Bomb. 아, 뭘
해봐, 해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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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춤을 모르는
몇 번까지 있는데? 두 번까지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뭐예요? 모르게 와요. 그냥 모르면 와야 돼요. 패스 한 번 남았어.
뭐예요?
빠빠빠빠빠. 아, 보지 마, 빨리 불러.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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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아, 할 수 있어. 다 썼어.
선배님의 Criminal.
부르면 안 돼.
몬스타엑스 선배님의 Alligator.
정답!
불타오르는, 아,
BTS 선배님의 불타오르네. 왼쪽으로. 정답!
우주소녀 선배님의 Butterfly.
맞아요.
오케이.
야, 어떻게 이렇게 다 해? 정답! 선배님의 Yes Yes.
맞아!
맞아, 맞아.
정답!
몬스터! 오케이.
몇 맞췄어 지금 몇 개야?
자, 민혁이 왔다. 잠깐만, 어떡해.
할 수 있어, 민혁아!
우리 통과 다 썼어.
정답! 정답! 트와이스 선배님의 처럼.
그래.
아니, 뭔데?
머리가 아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머리가 아파?
아픈 거 같은데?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민혁이 아픈데?
힘을 내요.
신나. 힘을 내요. 정답! 역전 선배님의 힘을 내요 슈퍼파워.
따르르.
뭐야? 뭐예요?
네, 저희가 이렇게 Pops in Seoul에서 준비한 게임 세 가지를 전부 다 해봤습니다. 재밌네요. 저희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했지만 Pops in Seoul의 게임의 문턱 굉장히 높네요. 네. 네. 첫 번째는 굉장히 호기롭게 이겼는데 저희가 두 번째, 세 번째 게임에서 참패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다 너무 좀 아까웠어요.
네. 그렇지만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7.8기의 정신으로 다음번에 꼭 네, 다 성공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다음에 또 불러달라는 얘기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 영상 봐주신 디아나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를 아직 처음 보시는 디아나 여러분들, 입덕은 순간입니다. 네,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저희 D-CRUNCH 많은 행보와 많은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붐 크런치! 감사합니다. 디크런치였습니다. 안녕.